18번 문제 볼게요. X-x분의 1의 값이 4일 때 x 플러스 x분의 1의 값을 구하시오. 단 x는 0보다 크다. 얘 되게 중요한 조건이에요. 자, x-x분의 1과 x 플러스 x분의 1을 갖고 문제를 풀어줄 때는 얘도 완전 제곱식 변형을 이용해 줄 건데, x-x분의 1 전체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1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를 한 것과 같아요. 혹은 문제에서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x 마이너스 x분의 1 전체 제곱 플러스 4를 해줘도 돼요. 그러면 둘 중에 아무거나 사용해도 되는데 저는 처음에 얘기했던 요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. 즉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은, 즉 4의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4다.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20이 되겠죠? 그러면 제곱근 이용해서 x 플러스 x분의 1의 값을 구하는데, 자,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0이 될 거예요. 그런데 x가 양수라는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x 플러스 x분의 1의 값도 양수가 돼요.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1은 루트 20이 되겠죠? 그래서 간단히 고쳐주면 2 루트 5가 되겠죠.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